자, 안녕하세요. 가슈입니다. 오늘의 할 게임은 프리파이인가요? 잘 모르겠는데 해보겠습니다. 그럼 일단은 솔로를 하겠습니다. 아니 근데 이거 프리파이어. 오늘의 할 게임은 프리파이어. 근데 확실히 이거 어렵던데. 여러분들, 그리고 슈퍼 진화 스토리라는 게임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막 키워와가지고 님들이 재미없게 하실 거예요. 지금 제가 막 신생도 있고 막 그래서. 이거 그리고 처음 다시 시작하기에는 너무 이게 억울해요. 제가 방송을 찍는 것 때문에 4년 동안 그냥 노가다만 해왔던 그 아이디를 죄송합니다. 그것도 찍으면 재밌을 텐데. 자, 저는 여기가 좋겠네요. 사람도 많고. 호호! 이거 업데이트가 됐어요. 그래서 찍어보려고 하는 거예요. 그 다음 더 L인가? 더 L님이 저한테 이제 채팅으로 어려운 게임 그거 추천한다고 했는데 저는 안 할 거예요. 왜냐면 저는 어려운 게임이 싫어요. 짜증이 나요. 짜증.
근데 개척지에, 여기 아무도 없네. 오케이, 프라이팬. 총 반사. 사람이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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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케이. 뭐야. 지금 이 상태로 죽기엔 너무 억울한데. 어쩔 수 없다. 이기고 보자. 다 죽었어. 근데 이 총은 제가 써보지를 못했어요. 좋은 건가? 오, 공격한다, 사람이. 그럼 위로 올라가서 뭐야? 오, 이거 조준이 안 되네? 조준 안 되는 거 못하는데. 아! 울! 뭐야? 뭐냐고. 개 좋은데? 일단은 샷건. 아까 뭐야? 와. 대박이다, 대박. 아. 아. 오케이. 죽어. 뭐함? 저기요? 아이, 이거 뭐야? 아, 뭐야, 이거. 사기잖아. 아, 뭐야, 아, 뭐야, 나 죽어, 나 죽어. 공격이 안 돼, 근접 무기론. 아! 와, 가뒀다. 망했어. 빨리 총 구해야 돼. 오케이, 일단 의료상자.
일단 아껴둬야 돼. 하나만 먹고. 오, 뒤에 사람 있어. 샷건탄. 수류탄. 오케이. 여러분 벌써 2kill. 나 잘한다. 아, 여기서 쏘는구나. 와, 갇혔다 이거. 아, 뭐야. 갇혔어요. 어쩔 수가 없어. 그것도 내가 한가운데. 그럼 석양이 진다. Moving! Moving 쳐! Moving! Moving, moving, 호호호호. 흥, 인코스. 계속 걸어! 프라이팬. 내가 못 잡을 줄 알고. 내 이놈! 자, 방향태세. 오, 뭐야, 갇혔어, 갇혔어! 일단 보급품 먼저 먹자. 헬멧 3. 오, 좋네. 오. 됐다, 가자. 안 돼, 안 돼. 아! 와, 제일 좋은 총이 있었는데.
자, 그럼 오늘의 프리파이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바이바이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버튼, 악플, no no, 좋은 댓글 달아주세요. 그럼 바이바이.